오늘 배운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한 에스더 이야기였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가 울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에스더가 왜 울면서 기도하고 있나요?
하만이 유다 사람들이 없애려고 해요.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다 없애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고 에스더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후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 갑자기 찾아온 에스더를 보고 어떻게 했나요?
금홀을 내밀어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맞아요. 왕이 갑자기 찾아온 에스더에게 금홀을 내밀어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잔치에 초대했어요. 에스더는 다음 날에도 잔치를 열어 왕과 하만을 초대했어요. 에스더는 잔치자리에서 왕에게 하만이 꾸민 나쁜 일에 대해 말했어요. 그러자 왕은 하만에게 큰 벌을 내렸어요. 에스더와 유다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뻤어요.
에스더와 유다 사람들은 크게 즐거워하며 기쁨의 잔치를 열었어요. 우리도 에스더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요.
두려워도 하나님 내 곁에 용기 믿음 나에게 주시죠. 작고 연약해도 하나님 내 곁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함께 외치시네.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처럼 강한 믿음 사랑의 마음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에스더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우리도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